와, 멋있다. 코끼리 코에 올라왔습니다. 여기
하지요.
이게 정상 부근에 되어 있는 바위들입니다. 와, 멋있죠? 아, 이게 세도나입니다. 이게 세도나. 와, 행오버 트레일. 오늘 아주 멋진 데 올라와서 새해 첫 등정을 아주 멋있게 장식하고 있습니다.
미스터 박은 음, 일찍 시작해서 먼저 올라간 내려왔어요.
어서 오세요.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먼저 올라가신 게 아니었어. 근데 뭐 어떻게 지금 뭘 가서 어떻게?
행오버 트레일. 어, 여기는 연말이나 연초에 와서 꼭 하이킹을 일 년에 한두 번씩 하는 곳입니다. 이, 어, 행오버 트레일을 정상에 올라가면, 어, 세도나의 좌우가 훤히 내려다 보이는 그러한, 어, 광경을 우리가 즐길 수 있고요. 그 세상을 한눈에 내려다보는 듯한 그런 어떤 엄청난 광경이 우리 눈앞에 펼쳐집니다. 그곳을 향하여 이천이십오 년을 보내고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 산마루 산악회 첫, 어, 하이킹 코스를, 어, 행오버 트레일로 정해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 멋지다 진짜. 뭐 저기는 계속 사진만 찍고 오면서 뭐 또 단체 사진 단체 사진 노래를 불러.
여기서 하나 해주세요.
에? 하나 해주세요.
네, 하나 박아주세요.
물이 다행히 많이 안 흐르네요. 물이 흐르면 이거 어떻게 건너나 했더니 예.
Round trip?
예, 여기 올라갔다 내려오는데.
근데 편도는? 어, 예, 안녕하세요. <laughs> 모여서 같이 가야지 또.
내가 여기 trail에 대해서 만나자고 얘기를 할 테니까 그랬는데 어제 저기 김영수 씨가 저녁에 전화해서
작다고 뭐라고 그러지? 짱고추가 매워.
미국에서 왔어요? 네, 네. 한국에서 왔어요. 미국 사람이에요.
가지가 많아요?
저, 저, 저 봐요. 가지, 가지.
어,
가지.
세상 일처럼 가지가지. 또 뭐가 있어요?
지가 지가.
<laughs>
아니, 뭐 세상에 저 죽은 나무가 저렇게 가지가, 가지가 많어.
멋있지 않아? 예술적으로 보이지 않아? 음.
인생의 숱한 그 사연만큼이나 많아요?
사연만큼은 많으네, 진짜.
<laughs>
저것도 얼마. 케빈 아직도 안 오네.
천천히.
케빈이 우리 시동생하고 비슷하게 생겼어.
케빈 씨?
응. 케빈 씨. 우리 시동생도 특수부대 다녀서 나왔잖아. 근데 군인에 오래 있어가지고.
응, 분위기들이 다 비슷해.
어, 비슷해.
아, 여긴 숲이 아주 많이 우겨져서 좋네요.
응. 이렇게 또 이런 거 가는 곳을 표시하기 위해서 그렇게 돌로 까놨어요.
이 강을 건널 거를 겁설냈는데 이 강이 물이 없네, 오늘. 조금 있네, 물이.
지금 저는 착각이 들 정도예요. 세도나에서 이렇게 물이
거기 너무 예뻐 언니.
비가 와가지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멈춰 셋.
멈춰, 쎄.
너무 예뻐.
자, 폭포가 보이죠?
네.
와, 연예인 같네, 꼭 우리가.
카메라가 몇 대, 카메라가.
이 폭포가 무슨 폭포라고?
어, 그러니까. 어.
이 폭포가 무슨 폭포?
연예인 같아요, 우리가.
연예인, 연예인 폭포.
에.
진짜 멋있어.
어,
예.
비디오야, 사진이야?
신봤다.
비디오야?
아니요, 사진이요.
비디오, 비디오 뭐 궁디에 돌리고.
오케이.
다리 떨, 다리 떨고.
한순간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엘비스 프레슬리 보냐.
한순간도 안 놓쳤어요, 지금.
아, 좋다, 좋다.
예.
물소리 듣니까.
예, 물이 여기서,
지금 헷갈려요. 여기가 베이슨인지 세도나인지.
아니 여기 물소리 들으면서 점심을 내려와서 먹으면 좋겠다.
어, 여기서 걸터 앉아갖고.
여기 앉아서 걸터 앉아가지고.
네, 이게, 어, 그, 물이 없던 곳인데, 어, 최근에 비가 오면서 이런, 어, 자연스러운 폭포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야, 멋지네요. 나름대로 이 세도나의 그 전경이 붉은 바위로 둘러싸여 있는 모든 그 산이 멋있기도 했는데, 계곡에 오늘은 이렇게 유난히 물 폭포를 볼 수 있어서 더 한껏, 어, 박자를 맞춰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오, 예, 우리 하이킹 멤버들이 오늘 아주 너무 익사이팅해서, 어, 사진들을 찍고 계십니다. 네. 이, 어, 행오버 트레일은 이런 계곡을 통과하면서 정상 부근까지 올라가게 돼 있는데, 정상 부근에는, 어, 온갖 바위 바닥으로 둘러싸여 있는 광경을 우리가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이겼다, 이겼다.
어, 아니, 이분이 계속 이렇게 말로 시네.
누가 아팠어?
아니, 옛날 옛적에. 옛날 옛적에.
작년에 이천이십오 년도예요.
어,
예, 핑크, 어, 집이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곳을 우리는 하이킹을 하면서, 어, 전체를 돌아보고 있습니다.
더라고요. 아이고,
얘는 애도 힘들고, 어른, 어른대로 신체적으로 힘들지 벌써.
예.
또 딸려. 아우, 애들 못 앉겠더라고. 허리가 허리 아프고.
잡채 뭐 김밥 뭐 불고기 뭐
내가 그래서 요새 그림 뭐 그리기에 바쁜 줄 알아요? 그 요새 저, 저, 그 뭐야, 그, 호랑이하고, 그 저, 그러니까, 어.
어? 부러졌으면 큰일 나지. 두 개 맞았는데.
와, 이 바위 봐, 멋있다. 아, 여기, 아이, 어? 아이.
여기는 폭포가 안 돼 있네, 물이 없어서.
네, 물이.
물이 여기 폭포하면 멋있게 떨어지니까.
이게 멋있는 데인데.
네. 물이 말랐구만요.
예.
어.
여기 특이하다.
들어와, 들어와, 서, 서, 서.
여긴 특이하다.
아니 여기 진짜 어, 아니 이거 봐, 차가 여기까지 오잖아.
여기 가서 뒤에 나무도 있고 세 개나. 빨리 붙어요. 빨리 붙어.
빨리 붙어, 빨리, 빨리 붙어.
빨리 붙어.
빨리 붙어.
빨리 붙어요.
들어와, 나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빨리 빨리 와요. 빨리 와요.
빨리 와. 빨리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빨리 들어와요. 빨리 들어와.
센스는 캡틴이 찍을 때.
어허.
자, 사진.
예.
물이 많이 많이
응? 여기서 왔었어.
네, 왔었을 거예요.
예.
왜 못하게?
오니까 기억이 나네. 여기서 사진 찍은 기억도 나.
아, 뒤로 돌아.
그러니까요.
아우, 이쁘다.
하나, 둘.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어쩌면 바위가
하는 게?
위로 올라가야 돼.
집 없는 사람 여기 와 살아도 그러니까 지붕이, 예.
<laughs> 텐트 쳐놓고. 어.
저기 뭐야?
바람막이, 비막이 다 될 것 같아.
어, 유튜브에서 봤는 저, 그 저기 야, 저 야외에서 정글에서 집 짓는 거를 많이 보거든요.
기억난다. 우리 여기 갔을 때 그때 그 누구야 저 어, 송영숙이 당근 같은 거 동그란 거 반찬 여러 개 해왔을 때.
그렇죠. 아무것도 없이 다, 다 자연에서.
맞아. 여기서 먹었잖아, 앉아서.
인디언 유적지가 이런 데 생기잖아요. 근데 여기 물이 있어서 못 생긴 거지. 험한 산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멋진 산행 코스입니다. 이야, 으이샤, 으이샤.
몇 명 타요? 한 일곱, 여덟 명 탈래나?
그렇죠.
저것도 한 사람 앞에 얼마잖아.
백팔십 불이래요.
한 사람 앞에?
예.
오, 와, 돈 많이 버네 그럼.
근데 올, 올랐대. 회장님이 그랬는데 올랐대.
보, 보라관광, 보라관광 잘 되겠네, 보라관광.
근데 한국 사람들이 어떻게 알고 와?
와, 햇살이 딱 비치니까 아주 멋지게 그냥 어, 영상이 잡히고 있습니다. 예.
여기 주막 하나 생겼어.
여기 행오버 여기 이게 있어야 돼. 이래야지 우리가 여기 온지 알지.
일로 와.
빨리. 없이 그냥 오! 오!
오!
오,
야!
야, 야, 어.
어허.
땀 나는 거 봐, 땀 나는 거.
이렇게 햇빛 때문에 안 나와.
안 나와? 오세요, 기념으로.
됐어요, 됐어.
오세요, 오세요.
이리 와요.
사진 기념으로.
와,
와, 와.
이쪽이 낫다. 하나,
네.
특수부대 출신이라 다르네.
아이고 세상에.
<coughs> 땀 잡아. 물 좀 먹어요.
그게 입구에 아니고 속 안에 있어갖고.
물 좀 먹고.
이거 깨끗한 거예요. 얼굴 땀 닦으세요.
Senior Park passes.
Some parts take it.
아유, 우리도 그렇게 할 걸.
어, 아까 그래서
시니어 park을 했어요?
근데
내가 그랬잖아.
돈?
받는지 안 받는지 모르겠어요.
있으니까. 아니, 어떤 사람 문 앞에다 놨더라고.
Some do.
차문 앞. 아.
The senior pass 받나 안
초콜릿 하나 드세요.
어? 됐어요. I'm okay.
이거 뭐 하려고? 덥다 더워. 어.
Yes. We're we're yes. Mm-hmm. Ah, I see. I see.
콜라 좀
Yeah.
이쁘게 걸어야지. 이쁘게 걸어야지 사진. 비디오.
에이.
쭉 쭉 쭉 쭉.
너무 커가지고.
쭉 거기 들어가세요. 오, 오인의 오인의 발강냉이 들어가고.
올라와요. 아이고 힘들어.
와, 잘 나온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오인의 발강냉이. 돌아, 뒤로 돌아. 세배씨 뒤로 돌아. 똑같은 색깔이야, 똑같은.
맨하늘에 무지개가 생겼어. 와, 멋지다.
그래서 엄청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아들 보니까 도로에다 넣어놨더라고.
어, 이거 이게 커가지고 콩나물 생겼어.
나는 초콜릿 안 녹아 그런데다.
어렸을 때 그거 하나 먹으면 하루 종일.
아, 손님 여러분, 깃발 보고 따라오세요.
알사탕.
깃발 보고.
그러니까 물건 사탕이 없잖아.
깃발 보고 따라오세요.
아, 나무가 이렇게 오래돼가지고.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오른쪽에다 놓고.
거기서 말고 다시 한번 해봐요. 빨리 빨리 들어가요.
아, 또요?
할 것도 없는데 뭐.
할 것도 없는데.
할 것도 없어. 멋있다 멋있어.
독사진 찍어. 아니 이게 아 이거 저걸로 술 담그면 저 하나 담아놨잖아 저거.
다른 데는
네, 저 어, 저거 저거 저거.
좋은 게 여기 다 있어요, 세도나에.
에,
It depends. 제가 생각하면 별로 안 비싸지만 새를 새를 새 차로 생각하면 비쌀 거예요. 그 좋죠.
어.
아주 좋아요.
아, 소리 냄새 좋아.
와.
어, 맞아. 그게 이제 바람도 안 통하고.
힘들어서? 어, 저기 왔.
아니 술을 얼마나 담글라고. 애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나 말고.
비행기 타는 것도 어, 여기 피닉스에서 애틀랜타 조지아 타는데 그게 네 시간 걸렸어요.
음.
그 다음에 애틀랜타 조지아에서 페리스 탈 때 우리가 about 두 시간 반 일찍 갔죠.
음.
그 다음에 페리스에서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 막 자기네들이 간다고 막 그래서.
많이, 많이 들어봤어요.
참 열심히 따라다녔는데 올해 그 어, 뭐야 뭐 하나 사 먹고 이상 몸이 이상해져가지고 이렇게 보시는 네. 아니 그 저기 칼국수 먹고 국물을 좀 하나 쳐가지고 국물을 좀 더 먹었더니 거기에 그 엠에스지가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요.
행오버 트레일 이제 거의 정상 부근까지 어, 다 와가.
저 캐런도 들고 오지. 내가 붙들려니.
갈 때 울었다니까?
아유.
그때 무슨 농사 짓는 분 있잖아. 저기 킹크릭에.
예, 예.
그분이 나 손잡아줬거든요.
그거 장
우리 교회 다니시던 분.
맞아, 맞아.
저기 무섭게 왜 저기 서 있어들 다들 비탈진데.
사람들 아마 올라오라고 기운, 기운을 좀.
아, 이 세도나 도시가 보입니다. 저 밑에 보이는 것이 어, 세도나 도시입니다. 지금 여기는 행오버 트레일 정상에 올라와 있습니다. 저 밑에 보이는 마을이 세도나 어, 도시고요. 그리고 이제 그 주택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 너머에 보이는 것들이 어, 이제 세도나의 새로운 광경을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어, 코끼리 코같이 생긴 데를 이제 하이킹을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기를 올라가면 어, 새로운 모습이 더 많은 것을 볼 수가 있, 있습니다.
무서웠어요?
제가 고소공포증이 심해요. 다리가 안 떨어져요. 저랑 동갑이시더라고요. 부인이.
누가?
부인이.
아,
여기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
밀고 끌고
여기 배 사장님 먼저 올라와서 계셔. 제일 먼저 올라왔어, 제일 먼저.
제일 힘들어 하는 사람이 제일 먼저 올라왔어. 야, 영덕이 언니 대단하다. 와.
남의 도움 없이 혼자 힘으로 올라왔어.
와.
아.
이제 다 할 수 있어.
이야, 멋있다. 후. 저 밑에 우리 일행들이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야, 이 멋있는 데서. 와, 잘 올라가고 계십니다. 후.
아유, 내가 이게 빠질 것 같아.
잠깐. 저게 더 쉬울 것 같은데?
그쪽이 더 쉬울 것 같아.
너
글쎄. 이쪽이. 저기, 어, 아니. You crush it. A little awkwardly, but I get there.
와, 너무 멋집니다. 네, 코끼리 코까지 올라왔습니다.
왔을 때 그렇게 무서웠는데
아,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는 거 힘드네.
어.
덕분에. 할머니 덕분에.
힘도 조금 생기고 다리 힘도 좀 생기고.
그, 그, 그래, 잘했어.
그리고 이제 그렇게 안 무서워요. 그리고 이제 케빈 오라버니랑 웬 무서운 데는 다 올라가.
어, 그랬어. 잘했어.
응.
어.
그러니까 오라버니.
이게 뭐, 어, 이게 잘 돼.
응. 뒤에 거, 네. 그렇게 하고 언니 같이 거기서 찍으세요.
와, 멋있다. 코끼리 코에 올라왔습니다.
오케이. 됐어.
지금 영상으로 한참 찍혔습니다.
아, 영상이에요?
음. 이게 멋있잖아, 이게. 가시 조심해요.
네, 감사합니다.
가시.
진, 지난번에.
예, 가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이게 얼마나 재밌느냐 하면 여기 보면 요 굴 같은 게 막 생겼어. 여기 이렇게 작은 구멍이. 요 봐요.
오,
작은 굴이. 이게 바람에 의해서 깎이는 굴이, 굴이거든, 이거는.
오,
이거 봐. 바람에 의해서 이렇게 깎여가지고, 어, 이렇게 깎여서 구멍이 생겼잖아.
아, 오.
어, 어.
웬일이야.
요런 걸 보, 그러니까
오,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여기를 안 오면 이걸 못 본단 말이야.
와, 그러니까.
어? 그치?
와, 너무 멋있어요.
멋있지? 예, 이런 걸 보고 저 밑으로 내려가서 돌아가면 저기 또 아주 정상을 올라가는데 또 아주 스릴이 있어요.
와, 오.
못 찍게.
조심하세요. 사진 찍지 말고 오라버니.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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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밟으면 큰일 나요.
저 밑에 세도나가 보이고, 어, 아, 저게 세도나 도시.
아, 저기가 세도나요? 어, 저게 벨락은 아니지?
어.
벨락?
<laughs> 아, 벨락 아니지. 벨락은 저 뒤쪽에 있지.
어,
저기 저 보이는 저 탑 있는 데 있잖아. 하얀 저기 탑 있는데 저기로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네네. Oh my, 정말.
아, 그럼 자, 여기 잔모래 밟지 말고 이 큰 바위를 밟아요.
네, 감사합니다.
잔모래 밟으면 미끄러워져.
네, 감사합니다.
저 사람들 막 올라가잖아.
오, 진짜.
옛날에 저기 아무도 안 올라갔는데 내가 막 올라가고 그런 거 봤나 봐. 사람들이 막 try 하네.
오. <laughs>
<laughs>
오라버니 여기 개척자야?
그렇지. 이 정도는 다녀봐야 오늘 신년회를 했다고 생각하지. 그렇지 않아, 막내?
맞아요.
아, 밑에 정상인 것 같네요.
이 정도 하바수만 좋은 게 아니라 여기도 이렇게 좋은 데가 많.
와, 내가 언제 이런 걸 이렇게 즐겼지?
아, 그러니까
<laughs> 내가 이게 언제 즐기는 사람이었지? 와, 나 이거 스릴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어, 그렇지.
내려올 거죠, 일로?
야, 이게 오크릭 계곡을 전부 다 한눈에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저 위에까지 오크릭 계곡이 끝까지 보이고요. 저기 보는 게 웨스트 세도나. 와우,
No, I'm not gonna go. So you do whatever.
멋지죠?
아, 기가 막혀.
아, 기가 막히죠? 이게 조금만 우리가 올라오면
나무 밑에 <laughs> 옹기종기 앉아 계시네요.
<laughs> 보이시나?
안 보이실 거야 봐.
<laughs>
이렇게,
덕분에 그러니까 모두 덕분에.
잘하셨어, 잘했어. 어.
아,
그, 그러다 보면 네이처도 지고 또 몸이 건강해져. 몸이 건강, 어.
어, 그 엄청 제가 그걸 느껴요.
어, 몸이 건강.
어, 그래서 음.
기운, 기분도 이렇게 상쾌해져.
Um, she just moved around and scared the bejesus out of me because I was kind of like in a weird spot, you know?
어머, 저 개를 가서.
아, 이 정상에 이렇게 바위에 바람에 의해서 깎이는 어, 돌의 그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세도나 어, 행오버 정상 부근입니다. 정상 부근에 바위 위에 올라와 있고요. 저 밑에는 지금 수백 길 그 낭떠러지기로 저 길 보이는 것이 우리가 하이킹해서 올라온 길입니다. 예, 여기가 지금 이렇게 돼서 정상 부근에 되어 있는 바위들입니다. 와, 멋있죠? 아, 이게 세도나입니다. 이게 세도나. 아, 행오버 트레일. 오늘 아주 멋진 데 올라와서 새해 첫 등정을 아주 멋있게 장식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멋있습니다. 행오버 트레일 정상 부근에서, 행오버 트레일 정상 부근에서 지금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와, 지금 요 길은 처음 가는 길인데 좀 위험하긴 하지만 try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좋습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 아, 저 밑에 우리 식구들이 지금 식사를 하고 밑에서 위를 쳐다보고 있는데 지금 우리는 이 정상 부근에서 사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와, 멋있습니다. 정말 멋있고, 아, 웅장한 그 정상 부근에서 사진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안 미끄러져요. 발이 딱딱 붙어요. 이게 바닥이.
위험해요, 위험해요. <laughs> 위험해요, 위험해요, 위험해요. 괜찮습니다. 이거를 놓치면 언제 찍습니까? 이거를,
Brave, you are brave.
이거를 놓치면 언제 찍습니까? 우!
보나? 못 보나 봐. 그치?
여기요.
Happy New Year! <laughs> 아, 정말 대단한 광경입니다. 와, 저 오크릭을 처음서부터 끝까지 한눈에 내려다 보이면서, 아, 정말 오크릭의 그 계곡이 어마어마하게 큰 계곡인데 여기서 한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행오버의 정상 부근이고요. 어, 큰 바위와 작은 바위가 구성이 되어 있으면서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들에게 선물해 주고 있습니다.
하지요.